전 두 가지 확인해 보니까 저도 부자가 될 수 있겠더라고요. 아싸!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영혼을 바쳐 일하는 남자 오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살면서 한 번쯤은 누구나 부자가 되고 싶다는 강한 열망에 사로잡히는 경우가 있죠. 그리고 한 번쯤은 나도 부자가 될 수 있을까라는 원초적인 의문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서 부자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실 수 있는 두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확인 사항을 알아보려면 먼저 부자들이 걸어간 길을 알아야 돼요. 부자가 되어가는 과정에 뭔가 남다른 게 있었겠죠. 그리고 그 과정을 내가 걷고 있는지 아닌지를 확인해 보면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를 가늠해 볼 수 있을 겁니다. 부자가 되신 분들이 걸어가신 공통점을 보면 첫 번째로는 남들을 많이 도와준다는 겁니다. 여기서 남들을 도와준다는 것은 봉사활동이나 기부 뭐 이런 게 아닙니다. 우리가 돈을 번다는 것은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그 대가로 돈을 받는다, 이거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직장인들은 회사의 사장님이 필요로 하는 일을 대신 해주고 돈을 받죠. 근데 일을 잘하면 연봉도 인상되고 승진도 더 잘 됩니다. 사장님에게 더욱 도움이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연봉도 오르고 승진도 되는 거죠. 그냥 뭐 대충 하루 때우다 월급이나 받자, 이런 사람을 누가 승진시켜주고 연봉 인상을 해주겠냐 이거죠. 그쵸? 자영업으로 요식업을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식업이라는 건 음식을 제공을 하고 그 대가로 돈을 받는 거죠. 사람들이 직접 해먹기 힘든 음식이나 요리를 만들어서 손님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도움을 줬죠. 많은 사람들이 만족해서 재방문을 많이 하거나 입소문이 나면 어떻게 되죠? 네, 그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준 것이고 그에 상응하는 돈을 벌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유튜브도 많이 보시죠? 그럼 유튜버도 마찬가지겠죠? 유튜버분들은 조회수당 광고료가 많이 나오는 거 아시죠? 많은 분들이 보시는 만큼 돈을 많이 번다는 건데, 많은 분들이 본다는 것은 그만큼 볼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이고, 가치가 있다는 것은 도움이 된다는 거죠. 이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수록 돈을 많이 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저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부자가 될 수 있는지 확인해 보는 두 가지 체크 포인트 중에 첫 번째는 바로 많은 사람을 도와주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누군가를 도와주고 있다면, 점점 더 많은 사람을 도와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면 그만큼 나는 부자가 될 확률이 높다라는 것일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두 번째 체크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는요, 바로 사람 중력, 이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좀 생소하시죠? 사람 중력. 자, 중력은 주변에 있는 무언가를 끌어당기는 힘을 말하는 거죠. 어, 사람 중력이 뭐냐면 이런 겁니다. 어떤 사람은요, 시간이 지날수록 외로워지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주변에 사람이 버글버글 많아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이 부자가 될 확률이 높을까요? 이건 뭐 말하지 않아도 너무나 당연한 거죠. 그럼 어떻게 하면 시간이 갈수록 내 주변에 사람이 많아질까를 한번 같이 고민해 보자고요. 사람이 많아지는 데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가장 확실한 팩트는 그 사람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필요한 사람 그러면 뭔가 딱딱하고 give and take 하는 것 같고 뭔가 계산적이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 근데 제가 말하는 필요한 사람이란 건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려주는 사람입니다. 세상이 점점 팍팍하고 살기 힘들고 어려워진다는 말들을 참 많이들 하십니다. 근데 이럴 때일수록 정말 주목받고 빛을 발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려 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너무나 이해받고 싶어서 심지어는 요즘에 돈을 내고 심리상담도 굉장히 많이 가죠. 예전에는 심리상담 그러면 뭔가 어, 저 사람 정신적으로 이상한 면이 있나 봐 라는 이제 그런 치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쉽게 가지 못했었는데 최근에는 심리상담 받으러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만큼 누구나 우리는 인정받고 존중받고 이해받고 사랑받고 싶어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저나 여러분들이 그렇듯이 말이죠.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은 상대도 나와 같은 마음을 가진 나와 똑같은 사람이다 라는 마음을 갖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비슷합니다. 내가 이해받길 원하는 걸 상대도 이해받길 원하고요. 내가 존중받길 원하는 건 남들도 존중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내가 받고 싶은 대우를 상대에게 해주면 그것이 바로 사람 마음을 헤아려 준다는 것이죠. 근데 이런 감정들을 너무 무시하고 살아가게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왜냐하면 너무 바쁘고 나 하나 건사하기도 힘든데 어떻게 남까지 배려하고 이해하면서 사냐 이거죠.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요, 바로 여기에서 경쟁력이 나옵니다. 남들은 그렇게 사람 마음을 헤아리거나 배려하는 거에 노력을 안 하는데 나는 그렇게 한다? 그러면 사람들은 나와 대화하는 걸 좋아할 거고요. 나를 만나는 걸 좋아할 거고 좋은 기회가 있으면 나와 그걸 함께하고 싶어하게 될 겁니다. 네, 그렇게 나의 사람 중력은 점점 더 강해지고 내 주변의 사람이 한 명 한 명 늘어나게 되는 거죠. 내가 뭔가 계산하고 이익을 위해서 억지로 인맥을 쌓으려고 하지 않아도 말이죠. 자, 오늘 영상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과연 부자가 될 수 있을까 확인해 보는 두 가지 체크 포인트. 첫 번째, 나는 남들을 많이 도와주거나 많이 도와줄 준비를 하고 있는가? 두 번째, 나는 사람 중력이 강력하게 있는가? 시간이 갈수록 내 주변이 사람이 많아지는가? 입니다.
아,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대답이 굉장히 궁금하네요. 네. 그리고 또 다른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일까지 일하지 않아도 월 삼천만 원의 소득이 들어오는 시스템을 만드는 사람 오영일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안녕.